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술하는 세무사 마세TV 이환주입니다. 조금 늦었지만 또 제가 올해 이렇게 책을 하나 출간을 했습니다. 돈은 불리고 세금은 줄이는 절세정석이라는 책인데요. 이 책은 기존에 냈던 상속증여와 다르게 이제 물론 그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과 그때 다루지 못했던 상속증여 이야기, 그리고 우리가 집에 대해서 투자한다, 부동산에 대해 투자한다라면 꼭 알아야 되는 부동산 관련 세법, 그리고 금융 상품에 투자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세금과 이를 절세할 수 있는 방법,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외 주식에 투자한다거나 자녀들이 해외에 살고 있을 때 또는 해외 교민이 어떤 세금들에 관심을 갖고 주목해야 되는지, 그런 내용을 총체적으로 담은 개인이 알아야 될 세금과 관련된 내용을 모두 망라한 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세금을 알면 어떻게 되냐? 짤막한 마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뭔가 부동산이 됐든 금융이 됐든 투자해서 돈을 벌면 뭘 내죠? 세금을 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우리는 세금을 내야 돼요. 그런데 이 많이 내야 되는 세금을 이 책을 <laughs> 보시면 짜잔! 세금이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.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부자 되세요.